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여호와를 힘써 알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에브라임아 유다야 내가 어떻게 하랴. 너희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쉼없이 지는 이슬 같구나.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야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이틀 후나 3일은 짧은 기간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신속하게 회복시키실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회복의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추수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며 유다에게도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여호와께로 돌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치유하시는 하나님, 힘써 여호와를 알기 원하시는 하나님, 제사가 아닌 여호와를 아는 것, 인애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이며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 여호와는 우리의 모든 삶을 고치시고 치료하실 것을 넘어 우리의 삶에 풍요로움도 허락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단순한 징계의 하나님이나 사랑의 하나님을 넘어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호와를 알 때 우리는 그분의 가장 선한 계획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십니다. 여호와를 안다는 것은 지식적 하나님을 넘어 체험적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선한 계획을 알아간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 전체를 돌보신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알고 찾는 데 힘쓰는 삶 살기 원합니다. 당장의 상황에 원망하는 삶이 아닌 치유하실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